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입니다. 최근 태양광 발전소를 지어도 계통 부족으로 인해 사업이 지연되는 문제를 막기 위하여 한국전력공사가 현재의 선개통보강 후접속 방식에서 선접속 후제어 개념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할 계획이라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보통 태양광 발전 사업자가 전기를 만들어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태양광 발전 설비와 한전의 전력 계통을 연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태양광 발전 사업자는 발전사업 허가를 받은 뒤 한전과의 전력수급 계약을 위한 계통 연계 신청을 해야 하는데, 이때 계통에 여유가 있다면 바로 연계가 가능하지만 계통 연계 용량이 포화 상태에 있으면 한전이 새로 공용망을 건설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특히 현 정부의 재생에너지 보급 정책에 힘입어 신규 태양광 발전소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한전의 선로 용량이 점점 부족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즉 한전의 송배전망 인프라가 부족하여 태양광 발전 사업자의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 한전은 원활한 계통 연계를 위한 중장기적인 계획을 마련 중에 있다고 하네요. 이건행 한전 배전계획처장은 지난달 십삼 일 열린 본지 주최 좌담회에서 현재는 최악의 조건을 가정하여 모든 선로에 동일한 접속 허용 기준을 적용하고 있으나 실제 배전 선로마다 수용 능력이 달라 태양광 발전소의 접속 허용 기준을 유연하게 운영할 필요가 있다며 우선 추가적인 설비의 보강이 없이도 접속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에 주력하고 향후 선접속 후제어 개념의 제한적인 접속 방식으로서의 접속 패러다임 변화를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제한적 접속은 출력 제한을 전제로 접속을 하는 것으로 일단 태양광 및 풍력 등 재생에너지를 계통에 접속시킨 뒤 계통 혼잡이 발생할 경우 출력을 제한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편 이날 좌담회에서 최우석 산업부 신재생에너지 정책단장은 국내 태양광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알앤디에 일조 천억 원 이상을 투자하였으며 알이씨 가격 하락 등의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향후 제도를 개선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힌 만큼 앞으로의 귀추가 더욱 주목됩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자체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기타 태양광 발전소 시공과 관련된 모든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성공적인 태양광 발전 사업을 위한 고급 정보들을 제공하는 자체 사업 설명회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는 만큼 많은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편안하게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은 저희 주식회사 한국신재생 서비스로 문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